자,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올해 Guedo_Dark 채널에 올라온 수많은 애니메이션 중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애니메이션 열 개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궤도 애니메이션 탑 텐은 바로 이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은 스파고 삼 기 삼 화의 전투씬 부분인데 피도랑 얼음을 다루는 능력자가 싸우는 그 부분이죠. 일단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 <laughs> 바로 이 부분이지. <laughs> 캬. <laughs> 이 영상이 십 위인 이유는 바로 이 고퀄리티의 커스텀과 함께 시청자들한테 큰 웃음을 준 피도의 체인소맨 퍼포먼스가 돋보였기 때문에 십 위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부분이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어서 구 위는 바로 니폰 에가오 햐케이 댄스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구 위인 이유는 높은 조회수를 얻은 영상임과 동시에 여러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움직이는데 특히 민트색 캐릭터의 부드러운 모션이 돋보였기 때문에 구 위로 결정되었습니다. 실제로 이거 내 생각보다도 되게 잘 만들어졌더라고. 뒤로 쓰러지는 게. 또 조회수도 되게 반응이 좋았고 그래서 이 영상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구 위는. 자, 그럼 빠르게 팔 위 영상은 바로 이 영상 모스부호 밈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팔 위인 이유는 원작에 충실함과 동시에 이제 스틱파이터로 퀄리티 높은 표정을 자연스럽게 연출했기 때문에 팔 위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 만들 때 실제로 이 캐릭터들의 표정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거든. <laughs> 겁나 띠껍게 쳐다보는 것 봐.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자, 그러면 이어서 칠 위는 이 영상. 올해 아주 핫했던 애니메이션 최애 아이 챌린지의 스틱파이터 버전이었죠. 이 영상이 칠 위인 이유는 투디인 stickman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입체감 있는 모션을 잘 표현하는 어려운 기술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영상이 칠 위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 여기 여기 이 모션이 되게 잘 만들어졌더라고. 자, 그럼 다음 육 위는 이 영상 로리신 레퀴엠 파 영상이었습니다. 이 영상도 원작에 충실하게 정말로 부드러운 모션을 되게 잘 표현했고, 또 포인트가 되는 이펙트도 스틱파이터 버전으로 잘 표현되었기에 육 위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오 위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이 기 이십이 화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제 크리가 이렇게 짐을 챙기고서 공격을 받는데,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바로 이 다음 장면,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바로 이 연출 때문에 오 위로 결정이 되었는데, 방금 이 크리가 상대 기술을 마치 서커스를 하듯이 이렇게 피하는 연출을 이타노 서커스라고 하거든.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바로 그런 어려운 연출이 잘 들어갔기 때문에 오 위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자, 그럼 이제 사 위를 소개해 드려야겠죠. 사 위부터는 또 퀄리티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바로 사 위 귀멸의 칼날 햇무리의 용두무 영상이 되겠습니다. 캬, 진짜 커스텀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 이 영상은. 진짜 이 하나하나가 다 커스텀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기 힘든 불 이펙트를 스틱파이터로 되게 스무스하게 잘 표현했고, 또 거기다 이 먼지 같은 특수효과들, 그런 특수효과들을 적절히 사용하면서 완성도가 높았기 때문에 사 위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삼 위 발표하겠습니다. 솔직히 삼 위랑 사 위랑 약간 고민을 하기는 했는데, 내 개인적으로는 이쪽에 더 힘을 많이 실어줬기 때문에 바로 스파구 삼 기 구 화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피도의 백 퍼센트와 에이리의 발키리 모드가 격돌하는 그야말로 힘 대 힘의 대결이 되게 임팩트 있게 잘 표현되었기에 삼 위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 초스피드 전투, 이거 순간이동 같은 거 절대 안 쓰고 다 그냥 순수한 모션으로만 표현이 된 거거든. 캬, 이렇게 힘도 모아주고 이제 위기를 감지하는 일 위가
Got a fine little body and her mind's kinda naughty. They say that once you taste
캬, 아, 간지.
Get you high, all the dopamine inside triggers fast once she's naked. Her body's a creation. They say the devil made her for his entertainment, but even he couldn't learn how to contain it. Her high heels make a damn good statement. There is no replacement, a body by Satan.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Off the liquor that we chase, Casamigos to the face. Baby, I don't need no space, coming closer for a taste.
자, 슬슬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 자, 과연 이 위는 바로 귀멸의 칼날 원무일섬 패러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표현하기 힘든 불 effect들을 스틱파이터 custom으로 잘 표현해냈으면서도 특히나 이 특수효과로 표현된 빛의 연출이 이제 스틱파이터로는 표현할 수 없는 높은 quality의 연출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위로 결정되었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이천이십삼 년도 가장 주목해야 할 top 일 위의 영상은 실시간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아마 예상이 될 것 같은데, 바로 스파고 사기 십이 화 피도와 나타스의 일 대일 도시 전투 장면이 되겠습니다. 캬! 팡 터지면서 전투 시작! 진짜 이 영상은 quality 높은 모션과 effect는 물론이고 특히 스파로는 표현하기 힘든 요런 배경 연출, 그리고 자연스러운 원근감의 표현, 크, 중간에 한번 쓱 배경 보여주는 것 봐. 겁나 웅장하지 않음? 그리고 이 멀리서 약간 회전하면서 발차기 하러 오는 것도 되게 멋있지 않아? 그야말로 스틱파이터의 한계를 뛰어넘은 영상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에 이 영상이 일 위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또 거기다가 배경음악이랑도 또 싱크를 잘 맞춰가지고 정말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되게 높았지.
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멀리서 가까이 다가오는 이런 원근감도 그렇고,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lost in the sedative. Gotta show 'em what I got.
또 이렇게 피하는 거 원근감도 되게 좋고, 진짜 전체적으로 그냥 거를 게 없어.
I'll take a stab. I gotta face the facts, I got a taste in that. Got me obsessed with the rest, I got an itch to scratch.
이제 마지막으로 들어와서 이 건물 하나하나 내려가는 것도 되게 카리스마 있게 잘 표현이 됐죠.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올해도 베스트 영상 열 개를 모아 보았는데, 이번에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영상을 제작할 당시에 들인 노력이나 그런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반영되었기 때문에 너무 진지하게 보기보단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이 밖에 퀄리티 높은 영상 혹은 재밌는 영상 진짜 많이 올라왔으니까 재생 목록 같은 걸로 쭉 둘러보면서 시청해 보시고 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Go and misbehave just so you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그리고 또 자신이 생각하는 가장 잘 만든 영상이 있다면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 그럼 이십삼 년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하, 근데 역시 다시 봐도 잘 만들긴 했다. 그지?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음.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